똥 땅 똥 땅 땅 땅 똥 똥 땅 똥 땅 똥 땅.
여기 가볼래?
Bamboo? 대나무 숲인데? 푸바오 있는 거 아니야? 있으면 개 귀엽겠다. 너네도 bamboo 파티니?
여기는 총이 어디 있을까?
근데 총 어디 있어?
어?
어? 어? 이 위에도 한 자루도 없는데?
총이 없는데?
이 새끼. 이 새끼야. 어, 브로! 나 살려줘!
뭐야?
<laughs> 주먹 싸움 졌어. <laughs> 안에 가방은 보인데? 저 새끼 딸피야. Oh no! <laughs> 근데 그쪽으로 총.
여기 총이
얘 일로 온다. 브로, 얘 왔어. 이 미친 새끼 왔어.
깜봉.
<laughs>
Oh my God!
왜 안 가는 거야, 이 새끼 왜 이래? 피야.
그래야겠다.
나이스. <laughs> 가, 이 새끼야. 어? 권총 들고 왔는데? 이 새끼 권총이야.
기다렸다가.
야, 이 미친 새끼.
친구 보냈다. 만족.
이게 뭐야.